俄罗斯媒体打了我们汽车企业一耳光，在春节的时候成功给我们添了一个堵。
러시아의 혹독한 날씨를 견디지 못하고 녹슬어버린 중국산 자동차들이 러시아에서 퇴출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중국 언론조차 숨길 수가 없었는지 이번 사태에 대해 비판에 나섰는데요.
天天在国内糊弄老百姓，一出国底裤都被扒光了。最近，俄罗斯汽车防腐中心对17个中国汽车品牌进行了一个耐腐蚀测试，结果把很多车企的裤衩子都给扒光了，部分车型连防锈涂层都不舍得涂，2年不到底盘就锈成了苏打饼干。说那些2年时间就锈得没眼看的车，是不是多少有点过分了？也就是咱们国内老百姓好糊弄，买了车出问题想吐槽一下，从抖音搜一下俄罗斯汽车防锈排行榜，就知道是哪些车企在败坏国产名声了。
2년 전 우러전쟁으로 우리나라를 포함한 여러 나라 자동차 기업들이 러시아에서 철수하자 중국의 매체에서는 결국 이익을 얻는 쪽은 러시아 시장 분할하는 중국 자동차 회사들, 한국, 일본, 유럽, 미국 자동차 회사들 러시아에서 철수, 한국자동차 러시아에서 전면 철수, 중국 자동차 업체 최대 수혜자 등극, 현대차 러시아 공장 손해보며 매각 등의 기사를 통해 러시아 자동차 시장의 공백이 중국 자동차 회사들에게 온 기회라며 기대감을 한껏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2년이 지난 현재 러시아 시장 확장에만 집중하던 중국은 러시아의 가혹한 날씨 앞에 그 적나라한 실체를 드러내게 됐습니다. 이번 부식 테스트 이후 러시아 매체에서는 자동차 전문가 분딘, 중국 자동차 2년 만에 부식으로 뒤덮이다. 중국 자동차 눈에 띄게 녹이 슬고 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 정말 구매해야 할까 등의 기사를 통해 중국 자동차들이 기록적인 속도로 녹슬고 있다. 러시아에서 가장 인기 있는 16개의 중국 브랜드 중 최소한 보증기간이 끝날 때까지 녹이 슬지 않고 살아남은 브랜드는 단 하나뿐이었다. 중국산 자동차는 소유자가 부식 방지 처리를 하지 않으면 불과 2년 만에 썩기 시작한다라며 중국산 자동차에 대한 불만을 넘어 불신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미 부식 테스트가 있기 전부터 러시아 매체에서는 중국차의 문제점 등의 기사를 통해 중국은 오랫동안 저가 제품 생산국으로 알려져 왔다. 원자재와 기술 비용을 아껴 소매 가격을 낮췄기 때문이다. 이로 인해 완제품의 내구성이 떨어지며 낮은 품질에 대한 고정관념이 자리 잡았다. 자동차에서도 마찬가지다. 중국산 자동차는 대부분 여전히 신뢰할 수 없다라는 말과 함께 중국산 자동차는 강도와 내구성이 약하다. 제동 시스템의 작동 불만 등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러시아 사용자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라며 중국산 자동차를 평가절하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러시아 매체에서는 한국 자동차와 중국 자동차를 노골적으로 비교하기도 했는데요.
러시아에서 가장 자주 고장나는 중국산 자동차라는 기사에서는 한국 자동차도 처음에는 인기가 없었다. 하지만 결국 한국 자동차는 사람들에게 가치를 인정받으며 유럽 브랜드의 인기마저 앞지르게 되었다. 자동차 렌탈업계에서는 현대가 폭스바겐보다 훨씬 낫다는 것을 오래전부터 확신했다. 현대차의 수명이 3배 더 길었기 때문이다. 한국 자동차가 그랬던 것처럼 중국 자동차도 시장을 반드시 발전시켜야 할 것이다 라며 대놓고 한국 자동차 기업에게 배우라는 식의 주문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산 자동차 분해했다 화들짝, 반년 된 차, 3만 킬로미터 주행 곳곳에 녹이라는 영상에서 보듯 중국산 자동차에 대한 불신은 계속 높아져가고 있었습니다. 러시아에서 중국산 자동차에 대한 인식이 바닥에 처박히면서 급기야 중국산 신차인가 한국산 중고차인가 한국과 중국의 자동차 비교라는 영상까지 등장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Взяли бы себе вы бэушного корейца или нового китайца, взять БУ корейца с пробегом, но там с дизельным надежным движком, или взять нового китайца без пробега там и надеяться, что все-таки ломаться он не будет так часто или вообще в принципе, да, не будет приносить проблем.
러시아의 기후에도 잘만 굴러가는 유럽의 자동차가 버젓이 있고 겨우 2년 만에 폐차 수준으로 부식된 빼박 증거에 중국에서도 중국 자동차 기업을 향해 목소리를 냈습니다.
俄罗斯媒体打了我们汽车企业一耳光，在春节的时候成功给我们添了一个堵。有俄罗斯媒体对中国卖到俄罗斯的汽车做了一个防腐测试，有几个品牌真的很夸张，竟然没有做防腐涂层，2年之内就生锈了。俄罗斯媒体认为，中国的汽车普遍不如德国这样的传统汽车强国做的汽车耐腐蚀。俄罗斯这样的地方气温低，还有融雪剂，对汽车的防腐要求更高。咱们的车既然要进入俄罗斯市场，就不能在某些方面重点做适应性强化吗？不管俄罗斯媒体的报道是否真实，打铁还要自身硬。中国汽车别光在国内称霸，在国外也必须支棱起来。
2년 전 무임승차로 러시아에 진출해 러시아 자동차 시장을 접수하려던 중국의 큰 꿈은 2년 후 러시아 소비자들에게 최악의 평가를 받으며 외면당하고 결국 퇴출위기까지 몰리게 됐는데요. 중국 자동차 기업들의 부끄러운 행태를 본 중국인들은 이번 사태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중국 누리꾼들의 생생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이미 다 아는 사실이지. 어쩌다 공공연한 비밀이 발각된 거야? 이제 전 세계가 다 알게 됐네. 친구의 체리차는 5년이 지나니까 녹이 슬기 시작했대. 지금은 문 아래 바닥도 녹이 슬어서 뚫렸다고 하더라고. 내 차는 3년도 안 돼서 녹슬었어. 심지어 내수보다 더 신경 쓴 제품인데 이래. 좋은 현상 아냐? 내수용이랑 수출용 품질이 똑같다니. 어떤 제품들은 내수용이랑 수출용이 완전히 다르잖아. 이런 회사들 응원해. 하. 이번에 알았어. 원래 수출용이랑 내수용이 다 이렇게 똑같았구나.
당연하지. 중국 사람은 중국 사람을 속이지 않아. 내 BYD 송프로도 문짝이 다 녹슬었어. 차는 그럭저럭 괜찮은데 보이는 데는 다 녹슬었어. 와이프 장한 차는 2년도 안 됐는데 문 안쪽 가장자리 페인트가 벗겨지고 녹도 심하게 쓸었더라고. 다른 부분은 자세히 보지도 않았어. 4년 된 보이의 차가 이렇게 됐어. 다음에 차 살 땐 국산은 피할 거야. 작년 7월에 산 BYD 치네. 처음으로 워셔액 넣으려고 차 보닛 잠금 위치를 봤더니 그새 문제가 생겼더라. 중국 차는 정말 좋고 품질도 완벽해. 이미 세계 1위야. 문제 생기면 스스로 극복하면 돼. 이건 자동차 회사 문제라기보다 소비자 문제야. 차주는 책임을 회피하지 말고 좀 더 책임감을 가져야 해. 중국에서 차 살 때 이런 걸 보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차 디자인이나 크기만 보지 않나? 난 중국차에 대해선 잘 모르지만 중국 사람은 잘 알지. 수천 년 동안 발전해온 중국 역사를 봐도 중국인이 중국인을 속이지 않는다면 그건 진정한 중국인이 아닐 수도 있어. 나도 중국차는 쉽게 녹슬어서 별로 믿음이 안 가. 자동차 산업에서 가격 경쟁이 치열해지는 건 좋은 게 아니야. 최근 몇 년 동안 자동차 제작 기준이 낮아져서 자잘한 문제도 많이 생기고 자율주행차는 사고도 많이 나고 있잖아. 러시아 사람들이 중국차를 욕하게 만드는 건 진짜 너무 창피한 일이야. 변호사팀 꾸려서 소송 걸고 떠드는 사람 입 막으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 터무니없이 시비 걸고 악의적으로 흠집내기. 제국주의자들은 여전히 우리를 없애려는 마음이 사라지지 않았어. 중국차가 러시아에 들어간 지 2년도 안 됐어. 비판할 거면 오래 타보고 비판해야 하는 거 아닌가? 그래도 러시아에서 중국차가 가장 많이 팔리지 않았나? 우크라이나랑 전쟁하면서 경제도 봉쇄되고 달러도 못 쓰고 있잖아. 그래서 유일하게 중국만 러시아랑 거래하고 있는 거야. 시장 점유율이 62%라는 건 다른 나라 차들을 안 팔아서 그런 거야. 러시아랑 중국차만 선택할 수 있다는 거지. 러시아 도로는 겨울에 소금이라던가 제설제도 많이 뿌리잖아? 이런 건 차 바닥에 엄청 큰 부담이 될 거야. 러시아 환경은 혹독한데 차 관리를 제대로 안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야. 차 관리 문제라는 걸 어떻게 확신해? 내 보이에는 겨우 6년 됐는데 차 안 여기저기 녹이 슬었어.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게 아니야. 러시아는 1년 내내 얼음이랑 눈이 있는 데잖아. 아마 중국 자동차 회사들이 경험이 부족해서 현지 환경에 적응 못했기 때문일 거야. 조금만 개선하면 괜찮아질 거야. 이러고 저러고 할 거 없어. 남들은 방청 처리 잘만 하잖아. 차이를 인정해야지 그런 것도 못 받아들이나? 중국에선 6년마다 차를 바꾸는 게 좋아. 안 바꾸면 가난하다는 소리 들어. 중국 자동차는 부식 방지에 신경 많이 써야 해요. 너무 분노가 치밀고 망신스럽습니다. 일부 차는 부식 처리가 정말 형편없습니다. 가격이 저렴해야 하잖아. 소비자가 보지 않는 부분에서 원가 절감하는 거지. 저렴한 중국차 샀으면 품질이 좋지 않은 것도 감수해야 해. 중국 오토바이가 동남아 시장에서 어떻게 퇴출당했는지 알잖아.
예전에 동남아에 중국 오토바이가 많았어. 몇 년 지나니까 다들 일본 제품으로 바꿨지. 시간이 지나도 문제는 여전히 고쳐지지 않네. 중국차는 소비재지 내구재가 아니야. 정책적으로도 내구재로 성장하는 걸 지원하지 않아. 외국에선 차를 여러 해 동안 쓸 수 있는데 중국은 일정 기간이 지나면 강제로 폐차해야 해. 2018년 이전 차들은 다 폐차하라고 하잖아. 어떻게 내구성이 있겠어? 10년 전 중국 자동차가 왜 요즘은 거리에서 거의 보이지 않는지 생각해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